안녕하세요. 명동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계양구긴 한데 처음 와보는 동네네요. 박촌역에서 내려 여 옆에 가는 칠십육 번 타고 좀 더 들어왔습니다. 요 근처에 함바식당이 새로 생겼는데 오지고 지리고 레리꾸하게 나온다고 해서 출동했네요. 다 왔는데요. 예가함바식당 한식뷔페. 인천 계양구 동양로 백이십삼 좌표 확인하시고요. 영업시간은 아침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점심 한 시 삼십 분까지. 드시는 분들이 딱 정해져 있어서 점심 영업시간이 좀 짧습니다. 일요일만 휴무고요. 주차시설은 건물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 내부가 좁아서 주차 쉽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대인 팔천 원, 소인 오천 원. 어떤 곳이길래 또랭이가 여기까지 왔는지 구경해봅시다. 다행히 촬영 허락해주셨네요. 딱 식사를 위해 만들어진 공간 같습니다. 자리는 넉넉하고요. 또랭이는 십칠 일 열한 시 반 정도에 도착했네요. 식대 팔천 원, 현금 할인은 없고요. 야채 비쌉니다. 그럼 하나하나 구경해봅시다. 쌀밥, 느타리맛 쌀볶음, 치커리 무침, 무생채, 얼갈이 겉절이, 콩나물, 꽈리고추 건새우 볶음, 배추김치, 삼채나물 무침, 고추지, 도토리묵, 숙주나물, 메추리 장조림, 마파두부, 닭볶음탕, 소고기 미역국, 김치콩나물국, 제육볶음, 스모크해, 도라지 무침, 멸치 볶음, 백제 왕건표 김까지. 최고!
오늘 반찬이 제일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여기 라면 계란 후라이도.
당근 셀프 코너도 있지요. 직매와 안성탕면, 셀프 계란 후라이, 디저트는 맥스웰하우스 오리지널, 매실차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러지 비염 때문에 입맛이 없어서 조금만 가져왔네요. 북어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최고! 욤욤욤. 김칫국 감칠맛 보소. 없던 입맛을 되살리네. 욤욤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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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홍합이 있냐? 욤욤욤.
면 입맛이 최상의 컨디션이 아닌데도 맛깔이 납니다. 이 정도로 나오는데 박수 한 쳐줍시다. 예가함바식당. 식당 인테리어나 음식 담음새나 살짝 투박할 순 있는데 딱 거기까지. 이 정도로 반찬 깔아주는데 감히 뭐라 할 수가 없죠잉. 감히 반찬 투정 따윈 할 수 없는 그런 곳이네요. 메인만 해도 닭볶음탕 제육에 해물맛 파두부까지. 형님들 토랭이 헌정하는 메뉴고요. 밑반찬은 어르신들 좋아하시는 나물 반찬까지 한가득. 사장님이 오늘은 생선 반찬이 안 나와서 아쉽다고 하셨는데 팔천 원에 이 정도만 해도 과분하죠. 코가 막혀서 디테일한 퀄리티는 설명 못 드리지만 고기 잡내 없고 간도 적절하니 동네 어르신들도 오플런 때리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아쉬운 점은 역시나 짧은 영업시간과 접근성. 한 끼 드시러 여기까지 오시기엔 좀 거시기 하지만 동네 분들에겐 일티어급 한식 뷔페가 될 듯하네요. 예가함바식당 한식 뷔페 따봉 받아라. 컨디션이 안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또 와야지. 역시나 형님들 몰려오시네요.
어, 사장님 엄청 잘 먹었어요.
네.
엄청 잘 먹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반찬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 네.
대박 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우와. 예.
고물가 시대에 정말 대단한 식당이었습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음식도 잘 나오고 알아서 대박나란 식 뷔페네요. 동네이신데 모르셨던 분은 얼른 달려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또랭이는 동네 한 바퀴 돌고 몰락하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